자, 다음 문제입니다. 자, 두 집합 AB가 있습니다. A는 100 이하의 자연수고요. B는 50과 서로소인 자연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. 잠시만요. 하나씩 해봅시다. 너무 복잡한데요. 자, 50이라는 놈은 결과적으로 2 곱하기 5의 제곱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B라는 놈은 얘와 50과 서로소라는 얘기는, 그죠? 2의 배수도 안 되고 그리고 5의 배수도 되면 안 됩니다. 동시에 만족시켜야 됩니다. 네. 그에 대해서 다음 조건을 만족시키는 집합 X의 개수를 물어봤습니다. X는 A의 부분집합이고요. 공집합은 아니래요. 자, 두 번째. 나가 중요하네요. 나는 뭐죠? X와 B의 교집합은 공집합이다. 이 뜻은 X와 B는 서로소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. 서로소다. X와 B는 서로소입니다. 자, 그 다음에 서로소라는 거 알았고요. X의 모든 원소는 12와 서로소래요. 아이, 뭐 이렇게 또 많아, 그죠? 그럼 2의 제곱 곱하기 3이 되기 때문에 얘와 서로소가 된다는 얘기는 결국 X라는 놈은 2의 배수도 안 되고 동시에 3의 배수도 안 됩니다. 됐죠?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죠? 자, 그럼 하나 더 있죠. 추가적으로 X와 B는 서로소 관계다라고 했기 때문에 당연히 X는 한 번 더 쓸게요. B와 서로소가 되려면요. 당연히 여기 2의 배수가 안 되니까 2의 배수이거나 또는 그쵸, 5의 배수가 돼야 됩니다. 그런데 X는 기본적으로 2의 배수는 처음부터 안 된다라고 했으니까 얘는 탈락이고요. 결과적으로 X는 2의 배수는 안 되고 3의 배수도 안 되고 5의 배수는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따라서 X는 다시 한번 예쁘게 쓰면요. 2의 배수 안 돼요. 그 다음에 3의 배수 안 돼요. 대신에 5의 배수 돼요. 그러니까 우리가 5의 배수에서 하나 찾아주면 되겠습니다. 어차피 100 이하의 자연수니까 결과적으로 될 수 있는 놈은 5 곱하기, 그냥 5 먼저 하나 쓸까요? 그 다음에 2의 배수 안 된다는 얘기는 홀수 중에서 찾으면 됩니다. 홀수 중에서 3의 배수는 안 된다는 얘기죠. 그죠? 그러니까 5 곱하기 3은 안 되고요. 5 곱하기 5는 되겠네요. 그 다음에 5 곱하기, 당연히 짝수는 안 되니까 필요 없고요. 7 되겠고요. 9 안 됩니다. 11 이렇게 됩니다. 따라서 뭐예요? 소수는 되겠네요. 그러니까 5 곱하기 이제 13, 5 곱하기 17, 5 곱하기 19까지 되겠습니다. 됐죠? 여기까지 되겠네요. 그럼 모두 몇 개입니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7개가 되겠습니다. 그래서 이걸 다시 한번 예쁘게 써드리면 또 굳이 계산 안 해도 되는데 5가 되겠고요. 자, 5, 5, 25, 5, 7에 35, 55. 예, 안 써도 됩니다, 여러분들. 그 다음에 여기 65. 또 얼마죠? 예, 85.
95 이렇게 된다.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. 여기까지 이해되셨죠? 계산 안 해도 되는데 사실은. 근데 공집합은 안 된다고 그랬으니까 2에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일곱 7제곱에서 하나를 빼니까 127. 예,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답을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됐죠?